안녕하세요. 채야티비입니다. 오늘은 반도 육 차 아파트 운양동에 있는 거고요. 그리고 신한부동산 매물로 임장 나왔습니다. 바로 입구에는 이렇게 큰 활용도가 있는 팬트리가 보입니다. 골프백도 들어가고요. 또 잔짐들이 잔뜩 들어가겠죠. 그리고 팬트리 앞뒤로는 신발장이 다섯 칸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아주 쓸모가 많습니다. 자, 바로 이제 거실을 보시면요. 여기는 방을 한 개 확장을 해서 거실이 매우 커요. 오른쪽에 화장실, 화장실 옆으로 작은 방이고요. 작은 방에 네 자 정도 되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습니다. 이렇게 거실 나오시면요. 또 여기는 거실이 무척 넓습니다. 그래서 책장으로 가벽을 넣어서 독서실 공간으로 쓰시는 분들도 많고요. 지금 보시는 이 팬트리는 먹을 것들이 잔뜩 들어가겠죠. 그리고 이렇게 옆에 보시면 깨알같이 수납 공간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냉장고하고 김치 냉장고 자리가 보입니다. 여기가 주방이고요. 주방도 이렇게 이쁘게 장미꽃 데코를 해 놓으셨어요. 창문 보이시면 저 뒤에 아파트도 잠깐 보이죠. 여기는 세탁실이고요. 바로 실외기실이 보입니다. 자, 주방을 다시 한번 보실게요. 어, 잠깐 클로즈업 했습니다. 자, 여기 밖에를 보시면요. 채광이 아주 잘 들어옵니다. 앞에 막히는 거 없고요. 저기 앞에 가연산이 보여요. 여기 안방입니다. 안방 이렇게 들어가시면 이렇게 빨래 넣는 공간도 있고요. 왼쪽에 보이는 건 대피 공간이에요. 대피 공간은 나중에 불나실 때 한번 도망가시면 되고요. 자, 뒤로 나오셔서 이렇게 쭉 보시면 화장대하고 안방 뒤로 이어지는 화장실. 화장실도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좀 많고요. 이렇게 또 샤워룸은 아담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긴 드레스룸이고요. 드레스룸에는 또 옷들이 많이 들어갈 수 있게끔 널찍하게 들어가 있죠. 바로 오른쪽에도 작은 붙박이 드레스룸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자, 이제 임장이 다 끝났는데요. 자세히 또 보고 싶으신 분은 전화로 신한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.